생각보다 요도와 천마곤 조합이 괜찮습니다. 파멸의 권좌 패턴 all skip 할 수 있네요. 안녕하세요, 오지조입니다. 파멸의 권좌 시미즈 아카리 토마스 고건희. 시미즈 아카리 같은 경우에는 축복 팔 좋지만은 귀찮으면은 그냥 요렇게 치패를 껴도 됩니다. 요도 천마곤 제각성 살기 분쇄 우리는 하나. 스킬 해방이죠. 해방. 해방 두 번 탕탕 하는 거. 팔부각 이용. 그 다음에 빛소닉. Let's go! 아, 이거 녹화하면 잘 안 되던데. 아, 녹화 안 한다 생각하고 해야겠다. 자, 갑니다잉. 납도 무조건 바르고 스킬 쓰고 평타 쓰면서 여기서 바로 오른팔이고 왼팔이구나. <laughs> 실패. 아, 이러면 실패. 올라가면 안 되고 작은 골렘 소환하면 안 돼요. 끝까지. 토마스랑 무조건 반대로 가야 돼. 맞지?
낭 빈틈 집중
근데 그 발 밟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.
모조리 베어주마. 방출 적화력 일시 방출
궁 쓰지 말고 올라가면 바로 딱 박아줘야 돼요. 대가리.
소용없다.
반대편에서 무조건 헌터랑 계속 평타 쳐주고 중간중간에. 이제는 납도 쓰면 안 되죠. 어우, 제발! 그렇지. 이제 스킬 쓰면 안 됩니다. 요도 가시호! 그렇죠.
소용없다.
토마스가 여기 있네. 큰일 났다. 겹치겠다 이거. 반대편이다 이거. 토마스 여기 저로 갔다. 반대로. 그렇지. 토마스 나랑 눈치 게임 하고 있구만. 토마스 여기로 갔다. 반대편. 여기 지 토마스 뭐하노? 어우 씨, 궁 쏴야겠다. <laughs> 야, 이 토마스야 뭐하노?
막지 마라.
아우, 너 때문에 진짜 되는 게 없다. 되는 게 없어.
찢어져라.
어, 깼어. 잘했어.
소용없다.
<laughs> 됐다 됐다 됐다. 패턴 씹어줘. 씹으면 된 거지 뭐.
방출
실패할 것 같으면 궁 써야 돼. 아우, 됐다.
느리고
어디서 우리 토마스?
집중
우리 토마스 형 찾아요. 어디지? 안 보여. 여긴가? 오른팔. 토마스 여기다. 토마스 여기다.
빈틈
아, 평타 쳐야 된다. 평타. 마나 없다.
모조리 베어주마.
집중.
마나 많이 부족합니다. 평타 계속 쳐줘야 돼요. 오케이. 좀 평타 좀 치면서 그 발 밟고.
소용없다. 방출.
평타 계속 쳐주고 해방! 그렇죠. 야, 해방 티 올려야 된다 이거.
느리군.
다시 봐. Oh yes, come on.
빈틈. 방출.
왼팔 let's go, come on.
소용없다. 방출.
왼팔 콩! <laughs> 제발 제발 제발. 아, 제발. 끝까지 패턴 씹어야 되는데.
마라.
아, 못 씹었나요? 아, 마지막에 안 되는구만. 요렇게 해서 씹으면 돼요. 느낌 알겠죠? 이 끝까지 계속 쳤으면 씹었겠죠, 여러분들? 맞죠? 어, 이런 식으로. 아우, 이렇게 치는, 이런 거 연습하니까 구십억 나오는 거 백십억, 백이십억 나옵니다. 근데, 봤죠? 아, 봐봐요. 올라갔잖아요, 또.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한 삼백사십 권장. 삼백, 저는 삼백오십 찍었는데, 그건 사람마다 다르니까, 지능을 삼백사십 찍고, 삼백사십에서 오십, 올 힘 찍었어요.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. 이 번 덱은 나머지 다 똑같고, 땅 쓰고, 요도 쓰고, 나머지 다 똑같고, 미레이, 메이린 피셔, 최종인 쓸 겁니다. 최종인 원래 축복 세트인데, 아, 이렇게 되겠다. 어, 저는 뭐 좀 귀찮아가지고 얘 축복 껴놓고 얘는 약간 딜러 느낌, 흑요석에다가 저주 끼워놨네요. Let's go let's go! 아, 맞다. 우리는 하나 빼야 된다 여기서. 맞아요. 와, 눈썰미 보소. 자, 우리는 하나 같은 경우에는 비속 세 명이 다 있어야지 밑에 거까지 다 받아가지고 십 퍼센트잖아요. 통찰을 넣을까? 음, 통찰 넣자. 이렇게 가죠. 분쇄는 무조건 고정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거의 상시 적용이라 보면 되니까. 그치. 이렇게 되면 아까도 그렇지만은 요건 이제 풍이고 빛소닉 어차피 안 써도 되잖아. 풍소닉 쓰고 팔찌를 아까 빛팔찌였으니까 풍팔찌로 바꾸자 이 말이잖아. 맞죠? 속성을. 그것도 괜찮은데? 너무 안 좋은 거밖에 없어가지고. 근데 아, 얘가 조금 변수가 있어. 얘 위치를 잘 파악해야 돼. 얘가 딜러잖아요. 얘가 팔 뿌가는 거에 반대로 계속 가야 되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왼팔. 에헤이, 조졌네 이거. 오케이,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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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아, 미레이 망간노. 야, 이 미레이 같은. 아우, 미레이 오른발 못 깼어요. 이게 미레이를 너무 믿지 마세요, 여러분. 알죠? 아무튼 이렇게 음, 만약에 저거 성공했으면은 십억 깼죠, 요거까지. 아, 얼마 쳐도 올래. 기존에 한, 하, 이건 좀 더 타이트하게 해야 되네. 조금 오르긴 올랐다. 뭐 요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오지조 무료로 나가는 전용 쿠폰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눈앞에 있는 나를 지켜보는 건 어때? 일어나라. 넌 이제부터 이그리트다.